어, 영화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. 저는 우선 한유
그럼 이어서 다음.
앞으로의 사랑을 기대한다라고 한다면 아, 사랑에 대한 약속을 믿고 싶어요. 근데 저 또한 어, 과거를 돌이켜 보자면 어, 모든 사랑의 약속들이 다 지켜졌던 것 같지는 않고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어, 사랑의 약속이라는 거는 어, 믿고 싶다라는 게 제.
어떻게 보면 음, 사랑의 약속, 사랑이 아니라 사랑의 약속이라는 것은 어, 정의 내리기 어려운 것 같아요. 그게 만약에 어, 약속이기 때문에 지켜야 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약속은 대부분 깨니까요. <laughs> 그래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음, 그것이 만약에 약속이 깨졌다면, 사랑의 변질이 아니라 그냥 깨졌다면 그것은 음, 받아들여야 되는 것 같고 어, 제가 생각하는 사랑 또한 그런 것 같아요.
남녀 간의 사랑에 있어서는 저도 아직 그 답을 찾아가는 중이고 아직 뭐가 사랑인지 사랑에 대한 정의도 잘 모르겠고 음, 그렇지만 저도 연석 오빠처럼 어, 그 사랑이라는 게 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그냥 그 사랑을 믿고 싶은 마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사랑의 약속도 믿고 싶고 어, 사랑이라는 것도 믿고 싶고 믿고 싶습니다.